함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 보신 말씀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며 또 거기서 나가서 브누엘을 건축하고 여로보암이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더라. 그가, 그가 또 산당을 짓고 레위 자손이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그 다섯째 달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 여덟째 달 열다섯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잘 섬기고 있는 것인가 아닌가 이것을 좀 헷갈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떤 때 보면은 잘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또 어떤 때 보면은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죠. 어, 사실 이렇게 신앙생활 하면서 음, 넘어지고 또 일어나기를 반복하기도 하고 엎치락뒤치락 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 안에서 이것을 우리가 좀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어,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는 사람인지 어, 또 하, 어, 우리 자신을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힘을 얻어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 지금 이스라엘은 솔로몬 이후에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상태입니다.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죠. 어, 그는 일단 왕이 되기는 했지만 자신의 왕위를 늘 걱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책을 내어서 자기의 왕위를 유지하려고 했습니다. 어, 사실 왕이 될 혈, 혈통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시는 조건은 다윗처럼 행하라라는 조건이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 다윗처럼 행하라라는 조건이 여로보암을 계속해서 좀 건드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혈통이 다윗의 후손이 아니다 보니까 백성들은 당연히 다윗 왕조를 그리워할 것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나라가 나뉘어져 있기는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이라는 상징적인 장소를 그리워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그래서 절기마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서 제사를 드렸던 것을 그리워할 것이고 또 실제로 종종 예루살렘으로 제사를 드리러 가는 사람들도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런 일이 생기면은 당연히 백성들이 예전에 그 한 나라일 때 이스라엘에서의 삶을 그리워하게 될 것이고 보다 혈통적으로 훨씬 더 타당한 다윗의 가문으로 붙을 것이다. 이렇게 여로보암이 생각했던 것이죠. 어, 그런데 이 여로보암은 이 왕권에 대한 걱정을 사실은 할 필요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셨고 정치적으로만 봐도 열 지파가 자신을 지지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은 상황적인 것에 흔들렸고 자신이 다윗의 혈통이 아니라는 것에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방법을 내는데요. 이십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 형상을 올려놓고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이상 너희가 제사를 드리러 예루살렘까지 멀리 갈 필요가 없다. 그냥 우리 영토 안에서도 충분히 가까운 곳에서 예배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또 재밌는 게 또 백성들은 또 그것에, 그것을 경배하기 시작했다라는 것도 굉장히 좀 흥미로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시내산 밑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금송아지를 섬기던 그 모습과 오버랩이 되고 있죠. 어, 여로보암, 여로보암의 만행은요, 여기서 끝이 나지 않았습니다. 산당을 짓고요, 자신이 임의로 정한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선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또 절기를 자기 마음대로 바꾸기 시작했죠. 역대하에 보면은요, 이런 것들을 참지 못하고 제사장들이 다시 남유다로 복귀를 하는 그런 사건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자신의 왕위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는 죄를 저질렀죠. 하나님이 아닌 그냥 사실은 전혀 다른 사이비 종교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상황인 겁니다. 하나님을 수단으로 해서 자신의 위치를 견고하게 하려고 했던 여로보암의 모습을 본 여로보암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이 본문 안에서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아서 여로보암이 해결하려고 했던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신의 왕권을 유지하려고 했죠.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아서 자신의 이익을 취하려고 했던 사람입니다. 여로보암이 왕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 이것은 다윗의 길을 따라 순종하는 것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다윗의 길에 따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자신의 왕권을 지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고 하나님을 그냥 놓아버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놓아버리면서까지 왕권을 강화하려고 애쓰는 이 모습이 정말 안타까워 보이기까지 하는 거죠. 후에 여로보암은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로보암이 왜 망했겠습니까? 여로보암이 지은 성이 약해서 그가 망했겠습니까? 백성들이 예루살렘을 그리워해서 여로보암의 지지도가 낮아져서 그가 망했겠습니까? 어, 아닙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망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고 자신을 정당화시켰기 때문에 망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은 금송아지나 만드는데 시간을 보낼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진실로 사랑하고 섬기는 사람은 지금 내가 속한 상황 가운데에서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셨는가를 돌아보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원히 함께할 것이니 너는 내 말을 지키고 행하라라고 하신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사람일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행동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자기에게 주어진 현실 때문에 하나님을 놓아버리는 이 여로보암의 모습은 사실 우리의 모습인 거죠. 우리는 이 본문 안에서 하나님을 수단으로 삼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눈앞의 환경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딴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많은 생각을 하고요, 또 계획을 세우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은 기억하고 있는가? 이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것을 원하시는가를 물었던 적은 있는가를 돌아보면은 사실 우리는 우리의 지혜를 내기에 더 급급했지 하나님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길로 가겠습니다라고 다짐하는 그런 때는 별로 없었을 것입니다. 순종하면 영원히 함께할 것이다. 그렇게 여로보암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약속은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유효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의 문제들 앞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하는 순종일 것입니다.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면서 주님, 제가 현실적인 문제들 때문에 내 지혜를 의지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하나님을 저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면 지금 내 모습을 버릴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디에 속해 있으십니까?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의 지혜를 따라가십니까? 그렇다면은 여로보암이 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하나님과 조금씩 조금씩 멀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은 처음에 국경을 강화하는 일을 했습니다. 어, 뭐 이것까지 나쁜 일이다라고 볼 수는 없겠죠. 성을 쌓는 거는 뭐 영토를 지켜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그 다음에 한 일은 우상을 만드는 일이었고, 제사장을 자기 멋대로 세우는 일을 했고, 절기를 바꾸는 일을 했습니다. 나중에는 회개하지도 않던 이 여로보암의 길로 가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속히 돌이켜야 할 것입니다. 처음 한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하는 것이 어려울 뿐입니다. 한번 돌아서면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멀어지는 것이 너무나 쉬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냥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느새 주님과 너무 많이 멀어져 있는 내 삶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전에, 그렇게 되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한 번 더 순종하며 한 번 더 돌이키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순종에 따른 영원한 복에 대한 약속은 우리의 상황과 상관없이 오늘도 우리 삶에 유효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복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궁극적인 복입니다. 순종할 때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특권이고 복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이라는 복만 추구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늘 붙잡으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환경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다 알고 계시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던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다시 점검해 나갑시다. 하나님을 정말 내 삶의 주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수단으로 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나는 하나님보다 지금 내 앞에 나에게 닥친 이 상황을 더 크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닥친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내 지혜에 의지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말씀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순종할 때 복 주시겠다 하신 그 하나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백성으로 하루하루 지어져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으로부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멀어져 가고 있는데 주님 말씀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돌이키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다시 한번 발견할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들 가운데에서 내 지혜와 내 힘을 의지하는 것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모든 상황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 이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장 큰 복을 누리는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삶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